된장 여사님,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에 오늘은 무엇을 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어린 배추를 살짝 데쳐갖고 시래기 된장국을 끓이려고요.
시래기 된장국에 뭐 들어가는지 설명 좀 부탁해요.
이제 멸치 육수 내놓고요.
잠깐만요. 이거 멸치 육수 어떻게 내는 거예요?
예, 멸치 물 붓고 삶아요.
일단 이 국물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예, 국물을 쓰는 것이에요.
여기는요?
여기는 이제 시래기 썰어 놓고
시래기는 어떻게 배추
어린 배추, 애기 배추.
건이파리를 말하죠?
아예 건지파리가 아니고 애기 배추 시래기를 데쳐갖고
네.
이렇게 썰어 놓고,
데쳐서 건져서 씻어서 썰었죠?
예, 양파 한 개 넣고 청양고추 3개 썰어 놓고 쫑쫑쫑.
청양고추. 그 다음에 또 뭐 들어가요?
그리고 된장이 들어가야죠. 그리고 호박도 들어가요.
옆에 호박. 호박도 썰어놨고.
이런 거 끓은 뒤에 호박을 넣어야 돼요.
아, 시래기가 양념하고 끓고 난 다음에.
예, 지금 넣어요.
그럼 이거 육수는 언제 넣어요? 네, 그 다음에 된장여사가 직접 담근 맛있는 된장이 들어갑니다. 자, 요리 한번 시작할게요.
예. 이걸 같이 넣고 끓여도 되는데 가시가 있어서
네, 멸치를 삶아서 우려낸 국물을 넣고요.
물 더 붓어야 돼.
그 다음에 물을 조금 더 붓는데요. 물을 한 대접 더 집어넣고 두 대접 집어넣었습니다.
이제 된장을 넣어야지요.
육수하고, 아, 된장을 풀어요.
된장, 예, 된장 여기다 넣고 끓이면
네, 된장을 크게 두 스푼 넣었고요.
돼요.
그 다음에 팔팔 끓이면 호박을 넣고 또 양념을 조금 더 하시는 거죠?
예, 간을 맞춰야지.
자, 불을 켜주세요.
예,
얼마나 끓을까요? 이 정도?
그거야. 안 재봤으니까 물이 많으면 오래 끓고 적으면 빨리 끓고.
한 끓을 때쯤 제가 시간을 알려드릴 텐데 한 20분이면 끓지 않을까요?
예, 네, 그래요.
자, 이른 아침에 왜 된장국을 끓이십니까?
아, 속이 쓰려서 된장국을 먹고 싶어요.
아, 그래요?
이틀에 한 번씩 먹어요, 나는.
네, 멸치 국물 된장은 또 담백한 맛이 있습니다. 팔팔 끓을 때 알려주세요.
예, 예.
이따 봐요.
아. 물이 적어, 물이 적어.
아, 지금 이 된장 시래기 된장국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한 15분이 지났어요. 물이 적어요?
아니, 먹어봐서.
예, 예. 그 다음에 뭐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호박 끓였습니다.
호박. 네.
호박 넣어서 또 한 번 끓여야 돼요.
예. 물이 좀 부족한 것 같긴 해요.
아, 호박에서 물이 나올 거.
아, 호박에서 물이 나오니까.
물을 좀 더 칠까? 한번 해봐서.
먹고 좀 짜면 그때 호박이 들어갔고 다시 한번 끓여줍니다.
네.
조금 싱거워서요. 된장을 넣기로 했습니다. 청국장을 여기다 넣어도 또 맛있대요. 근데 오늘은 된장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된장을 크게 한 스푼 더 넣었습니다.
된장 내가.
된장 여사가 담근 된장이래요. 자랑스러워요?
네, 맛있어.
맛있어? 된장 한 스푼을 더 넣고 팔팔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와, 된장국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다 된 건가요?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완성된 된장국을 떠보겠습니다. 자, 된장국 완성된 거 한번 드셔보세요.
네.
어때요?
미역국보다 더 맛있어.
미역국보다 맛있어. 나 된장국이 더 좋아.
호박에서 단물 나와갖고.
드셔보세요.
먹으면 뜨거울 것 같은데.
<laughs> 호 불어, 호. 홀라당 다 돼 있는 거 아니야?
밥 한 술 담으면 아주 일품이야.
엄마 뜨거우면 먹지 마. 이따 먹어. 됐어요?
네.
오늘 완성?
완성. 여러분, 아침에는 어린 시래기 부들부들한 놈에다 호박 조금 썰어놓고 끓여서 한 그릇 거기다 밥 한 술 나서 먹고 나가면 기가 막히게 좋아요. 기분도 좋고 힘도 나고.
그 시래기 호박 된장국이 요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따끈한 아침 식사 잘하고 출근하세요.
잘하고
된장 여사님, 다음에 만나요.
안녕. 또 좋은 소식 전해드릴게요.
네.